명인의 박경례입니다.
향신료. 아이고, 저는 류성현입니다.
예.
아이고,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예, 나도 환영합니다. 성현 씨 그동안 잘 있었는겨?
저는 뭐 어머니가 너무 그리워가지고 사날 막 3일 4일 동안 막 밤새 울고 이랬습니다.
눈물이 한 개도 안 흘리네.
아, 눈물 안 납니까?
나는 눈물 흐른다 봐라.
아, 그럽니까? 그럽니까?
응.
오케이. 야, 눈물이 난다, 눈물.
울지마 바보야.
자, 그렇다면 이번 주는 과연 어떤 사연자께서 저희에게 신청을 해주셨는지 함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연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정성스럽게 따뜻한 밥을 차려주신 명인의향신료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감성을 촉촉하게 적셔드릴 가수 이하평이라고 합니다. 어쩜 당신은 그리 차가워 왜 이리도 바보 같소. 유년 시절부터 가수의 꿈을 키워왔고 학창시절 제가 가요제를 수상한 걸 계기로 해서 데뷔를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최근 들어 많은 활동 중에 제가 끼니를 잘 못 챙겨 먹을 때가 많아요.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엔 제가 겉으론 튼튼해 보일 수 있겠지만 속은 요새 굉장히 허해지더라고요. 그리운 엄마의 손맛, 거기에 더해서 우리나라의 옛 전통, 향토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수소문 끝에 이곳에 제가 찾아왔습니다. 속이 허해진 저를 위해 든든하고 푸짐한 한상 음식 부탁드려도 될까요?
오늘 우리 정말 화면을 보고 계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엄마의 마음으로, 맞습니까?
이제 가을도 접어들고 그래서 이제 오곡백과가 주룩주룩 호박도 열리고 산에 가봐라 막 밤이 주렁주렁주렁 열리가 밤 툭 따갖고 막 열린 거 주워갖고 막 밤 묵사발 한번 만들어 볼까.
네. 네. 밤 묵사발이요?
응. 밤 안 하는 걸로 해야지.
야, 역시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이 트렌디함을 맞춰갈 우리 어머니.
맞아요. 맞아요.
어머니, 그럼 신나게 이제 출발하기 전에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오, 예, 예.
아, 이거 니 알아 맞지 마라. 이게 뭐고 미끌미끌한 거 이거.
요거는 장어?
아 먹는 사람도 아를 쓱 넣는다.
아, 민물 장어. 우와!
물을
우와, 자.
개구리야, 개구리.
우와.
얘는 자라. 이거, 니 이거, 이거는 예, 톡 머리가 물리겠습니다.
요거는 여기 전라도서 요렇게 여기 전라도서 와예.
아,
네.
근데 이게 이제 혈액순환 안 되고 또 중풍 환자들도 좋고 또 막 손발 쥐내리고 허리 아프기나.
네.
근데 요거 약으로 여기 약으로 약재를 넣고 많이 해요. 그럼 혈관 막히고 이런데.
아. 이거는 미꾸라지인가요?
아 미꾸라지인데 아닌데 이 장어, 자연산 돌장어.
미꾸라지가 알고 여기 자연산 돌장어 더렁어리.
우와. 와, 잠시만. 와! 아.
요 깨구리는 요거 자연산인데 어떤 역할을 하나 하면은 애기들 밥도 잘 안 먹고 또 기관지 천식 폐 안 좋은 사람들 이 깨구리가 좋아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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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무야 된다.
폐 안 좋은 사람들.
<laughs> 네가 좀 해도.
고.
<laughs>
좀 해줘요.
우와, 전복.
아야야, 이 가지 좋네. 봐라 이거. 이 가지는 이래갖고 늘씬하게 내 멘트로 늘씬하게 한 거 이래 사야 되는 게야. 이 봐라 얼마나 늘씬하노.
오. 아니, 가지도 보면 그 뭉퉁하면서 굵은 게 있고 이런 얇으면서 긴 게 있잖아요.
어.
오늘 어떤 걸 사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이게 사야 된다.
긴 거?
어. 이것도 맛있는데 이거는 껍질이 두껍고 요거는 우리 겨울철에 사계절 다 나온다.
네. 네. 네.
요거는 여름에만 딱 나온다 말이야.
아, 사계절 다 나오기 때문에 싸가지라고 하고요.
그래 싸가지.
싸가지. 네.
자기 요거로 해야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요거로 가자. 요거는 맛있다.
자, 하시면 딱 이 시기 때 몸을 보양시킬 수 있는 그런 요리를 찾으신다면 오늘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저희가 만들 요리가 어떤 요리를 했죠?
밤묵.
밤묵. 사장님 혹시 밤묵이라는 요리 들어보셨나요?
생소한 이름입니다. 근데 밤을 팔고 있으면 처음입니다. 네.
처음 들어보세요?
예.
저도 사실 처음 들어봐가지고.
아니 도토리묵하고 뭐 그거 메밀묵하고 이런 묵은 있는데 또 이런 거는 이제 선생님께서 좀 생소하고 좀 뭔가 좀 특이한 저기 내가 장사를 40년 50년 했잖아.
맞죠? 네. 아, 역시 명인을 알아보시네 보니까. 예? 50년 하셨는데 처음 들어보신다고요?
사장님, 사장님, 이제 밤은 고심하에 덜쩍지근합니다.
그래. 예. 이건 다 찍어놔지. 예, 맞아.
어머니 오늘 맛있는 거 해주세요. 알았지요?
네.
아, 이거 오늘 부전 마켓타운에서 진짜 맛있는 것도 많이 사고 좋다.
나도 좋습니다. 명인의
향신료.
안녕하세요, 박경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류성현입니다. 야,
어제의 용사들이 다시 뭉쳤네. 예. 멋있게 맛있게 한 해볼게요, 여러분.
오, 좋습니다. 아, 우리 박경례 명인님께서 맛과 멋을 책임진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달릴 주, 가할 가, 말마, 채찍편. 열심히 달리고 있는 그 말에게도 채찍을 가해가지고 더욱더 발전적인 모습으로 성장하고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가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주의 게스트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수 이하평 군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보고 싶다는 그 말조차도 모두 거짓말이야.
오, 예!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감성을 촉촉하게 적셔줄 감성 분무기 가수 이하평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야!
안녕하세요, 박경례입니다.
아, 야.
예. 어머야, 나는 무심한 뭐 보면 왜 이렇게 가슴이 올라가노.
아까 보니까 지금 저랑 지금 그 느낌이 다른데요, 아까?
저도 가슴이 덜렁덜렁.
네?
<laughs>
당신은 좀 빠져주세요.
엄마 손맛이 너무 그립다고 합니다, 어머니.
아, 맞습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일일 엄마가 되어주시겠습니까?
아, 평생 돼도 되겠다.
평생? 사실 우리 그 하평 씨 하면 제가 듣기로는 뭐 팝이면 팝, 그리고 뭐 발라드, 뭐 락부터 시작해서 제가 알기로는 그 팔방 미담 가수 아니겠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트로트 말고도 나의 장기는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자기 PR 시대 아니야.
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팝송 가능하나요 혹시?
<laughs> 아, 가능하죠.
자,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Well, you don't tell me and you better felt it. I try to beat you, but you're so hot that I'm at it. The fell left through the cracks. Now I'm trying to get back. 자, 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케이, 야.
<laughs>
그리고 또 그 락에도 굉장히 그 일가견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And I feel as if I'm wasting my wow! <laughs> Rock and roll, baby!
막 소름이 돋았다
<laughs>
소름 돋았다.
지금. 소름 돋았다. 짱 좋나?
아, 막 오늘 집에 안 갈란다.
좋습니다. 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를 꿈꾸는 우리 하평 씨와 함께 멋진 요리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리.
찬바람이 서늘하게 반주 맞춰라.
One, two, three, four.
봐라. 노래도 해도 되고 이거 들고 다 쓰임새가 있다.
네. 아, 선생님.
오늘 내가 이거 와갖고 온 거야. 하나.
이거야? 어머니 항상 저 두드리 팰라고 항상 들고 다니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나이 드신 분들 잡술 때는 요거 약간 몰캉하게 해갖고 해야 되니까.
부드럽게.
아, 부드럽게, 그렇지.
네.
아, 역시 서울 사람이야, 서울 사람이야.
자, 이렇게 부드럽게 하면 나는 이래 해주면 요다 살랑살랑 약간 요 소금을 요래 살살 이러면은 이제 굽고 이랬을 때는 또 더 바삭한 게가 있대.
소금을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가지 가지하고 간이 백이라고 요래 칼집을 냈어요. 자, 요거는 요대로 요래 놔두고 양파를 썰어 볼게요.
이게 바로 명인의 칼솜씨라는 건가요?
아, 그렇죠, 그렇죠. 잘해. 네?
아, 오늘 굉장히 기대됩니다. 특히 제가 가지요리를 진짜 좋아해서 제가 중국에서도 활동한 적이 있어요.
중국에서 활동을 했어요?
네.
니很帅.
좋아요. 아, 谢谢你也是。
아, 我说嘛， 자, 咱们谁呀？
<laughs> 아, 谢谢哥哥。
啊，他很啊不漂亮。
그래서 네, 무피할 아.
对对对对对，
<laughs>
또 해고 나발이고 이리 온나?
예 예 예.
자막에 띄워주시는 걸로 제가 제 입으로 말씀드리면 혼날 것 같습니다. <laughs>
띵호와 봐라 좀. 자, 이게 아까
가자.
네.
물 소금을 치는 그 물기가 조금 있죠.
그쵸?
그러면 이게 좀 오래 있으면 꼭 짜마 따라집니다. 이게 튀김 가루입니다. 자, 이건 좀 가지는 이 기름을 흡수를 참 잘해요.
자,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걸 요래 기름을 조금 낮게 넣어주세요.
붙여야 되는 거죠?
예, 요래 가지를 넣으면 가지가 팍 하면서 올라와야 돼. 이게 지금 튀김 가루가 조금 있어서 그렇지 이 기름 가루 이거는 가지는 체내에 있는 기름까지 흡수한다. 네 몸은 니까지 흡수해 본다.
오, 야, 아니 이거 꿀팁이다.
자, 요렇게 됩니다. 요게 한번 보세요.
오,
다 봐라, 요래 바삭바삭하다 이봐라.
이야.
바삭바삭하다 이거. 여기 양념을 한번 해볼게요.
네,
양념
요거 마늘이거든요.
네.
마늘.
마늘 좀 낮게 넣어주세요.
자, 향이 엄청나네. 그 다음에 양파가 들어가고,
양파가 노릿노릿하게 될 때까지 예, 볶아주시고 파기름도 냅니다.
네. Caramelize 만들게끔. 네.
네.
자, 예, 내주세요.
고기 많이 먹어야지.
요거 근데 이 가수분은 기름기가 모간지에 좀 더 가야 된다.
그러니까 많이.
좀 많이 넣어주자. 자, 요게 매실 넣고,
이건 꿀이죠? 뭔데요, 어머니?
자, 이거 저희가 담은 비법 소스 다시마 액기스.
알려주세요. 다시마 액기스.
다시마 냄새 안 나요? 다시마 액기스가 없으면 매실 액기스를 넣어주세요. 참치 액젓. 자, 요 한 숟갈 너무 많이 넣으면 짭다.
자, 이거는 자, 간장입니다.
자, 간장 대신에 아, 간장도 더 들어가요?
그래도 야, 간장도 더 가야지.
네네네.
자, 요거 두 숟갈 좀 맞춰가 넣으면 돼.
한 숟갈, 두 숟갈, 세 숟갈.
세 숟갈. 자, 이게 다다. 자, 이거 땡초.
있다고요, 어머니?
아이고야, 소리도 좋다.
아, 향이 아, 벌써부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여러분 황금 레시피
우리 박경례 명인의 황금 레시피를 공개하겠습니다.
소개합니다.
어?
이게 뭐죠?
자, 집에서 이제 어린아이들 안 먹는 사람들, 어린아이들 안 먹지 하면은 가지 싫다고 안 먹는 아들 있어.
네. 아.
물컹물컹하고 가는 여기다가 요래 갖고 이쁜 부위에 요 이제 치즈를 살짝 얹어 줍시다. 이 치즈를 얹어 주면
야, 향이 와.
한층 맛이 또 다르다. 야, 요거 미가 노래 한 곡 부르게 하자.
자, 노래 한 곡 준비했습니까?
거기서 봐라.
도전하겠습니다. 정성스럽게 따뜻한 밥을 차려주신 박경례 명인님 사랑합니다.
이야!
<laughs>
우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많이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다이어트에도 좋고 그리고 피부 미용에도 좋다고 하셨고.
이건 쉽죠? 그러면
아, 그렇죠.
이거 밤이거든요.
네.
밤은 내가 미리 까가 왔는데 요래가 썰이 갖고 하세요. 이거 매매 갈아달라 하지 말고 그냥 요 껍질만 살짝이 갈아달라 하세요. 근데 물에 들어가면 분에 뿌리면 떫은
네.
많이 희석이 되니까.
맛이 사라져요. 예, 사라집니다.
자, 자고로 그 율피라고 하면 모공 축소와 그리고 성장기에 있는 우리 청소년들뿐만 아니라 그리고 어르신들 그리고 또 특히 여성분들의 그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균형을 맞춰주는데 정말 일품이라고 합니다.
이 전분 가루, 요거는 전분입니다.
네.
믹서기에 갈아갖고, 이거 간단 말이다. 갈아갖고 그냥요 그렇게 부으면 안 돼. 삼배자루 있잖아. 바락바락 바락 치대가 꼭 짜라갖고 그래갖고 이제 이 물로 그 물을 받아갖고 막 붓습니다. 요래. 자, 여러분 요걸 깔아앉힌 앙금이거든요.
오. 근데 이거 끓이기만 하면 이게 묵이 되는 거예요?
그거.
진짜?
아, 여러분 여기에 소금을 쬐매 넣을게요.
아, 소금이 들어가면 이게 응고가 되는 건가요?
소금을 조금 넣어서.
이게 카레 끓일 때 이렇게 안 달라붙게 하라는 말씀이신 거죠, 어머니?
밑에 안 누꾸러.
불은 이게 그러면은 중간 정도면 되나요?
아니다, 끓을 때는, 자, 끓을 때는 바글바글 끓을 때는, 끓을 때 좀 불을 센 불로 해야지.
네. 네.
막 환하게 푹 푹 끓는다. 막 메물물 끓을 때는 이 주걱을 탁 꼽으면은 이 주걱이 깍 서요. 설 때는 메물물이 다 된 거예요.
오.
요거는 약간 전분기가 그만큼 안 세요. 메물보다도. 지금 먼저 이게 다 얼추 다 됐으면 불을 꺼주세요. 끄고 난 다음에 한 5분쯤 있으면 돼요. 뜸을 돌리세요.
5분 정도.
근데 과연 우리 그 이하평이라는 가수가 어떻게 이제 가수가 되려고 이제 꿈을 가지셨는지.
야자 시간에 제가 동아리로 밴드를 들고 몰래 음악을 하다가 이제 고3 때 네, 말씀을 드렸죠.
이야, 걸렸네. 어허.
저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아.
그래서 한 달 정도를 같이 대화를 많이 나누었죠. 그래서 가요제 때 네가 대상을 받으면 허락을 해주겠다. 그래서 제가 부모님 앞에서 대상을 받습니다.
받았나?
오.
네. 그래서 그 뒤로 제가 M사의 불타는 트롯맨이라는 이제 트로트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걸 네.
그거 나갔나?
참가번호 65번 이하평 군의 무대입니다.
아이고, 참내, 언제 내 잘 봐. 아이고, 내가 그거 봐야지, 언제. 그러고 내가 네 방송하다가 뭐 입맛이 없다 하면 내가 어디라도 막 달려갈게. 야하고 둘이서 어디라도 달려갈게.
정말이에요, 어머니? 약속 지키실 수 있으실까요?
그러마, 어머야, 야, 봐라.
지금 많은 분들이 대중분들이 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가 지금 녹화할
야, 나는 의리에 사는 여자다.
떠난 그댈 잊었다 해도 가슴은 기다립니다.
이거 참기름이다, 참기름. 이거 많이 보면은 기름 냄새 나서 발미돼. 여보 봐라.
예, 여기에 슬슬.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 어머니, 그러면 이게 완성품인가요? 무기?
응. 자, 지금부터 묵사발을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이제 우리가 집에서 입맛 없고 이럴 때 묵사발 만들어 갖고 막 히뜩 한 그릇 먹으면은 배가 뿔뚝뿔뚝 올라온다.
네.
노래도 더 잘 나오고. 여기다가 자, 이렇게 이 김가루를 요리 잼에, 김치는 쫑쫑쫑쫑 썰어 갖고 요 참기름에 잼에 묻혔어요. 그래가 또 그러고 요리 이쁘게 놔주고, 자, 여기다가 손님이 왔다 하면 지단을 조금 얹어가 계란 노란자 흰자 지단 조금 얹으세요.
자, 여기는 무시하고 요거
무.
디보리.
띠꼬리하고 넣고 요 양파도 조금 넣고 이래서 요 육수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두 가지 요리가 이제 모두 완성이 되었습니다.
때깔 보세요.
어깨가 뻐근하다.
올려드리겠습니다.
진짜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이야. 자, 그렇다면 이제 엄마의 손맛과 그리고 또 가을의 정취를 그대로 느낄 수가 있는 이 두 가지 요리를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자 먹자.
아, 브라보.
와.
즐거운 시간 났어요.
아,
즐거운 시간. 자, 우리가 이제 밥을 먹기 전에 묵밥을 한번 보자.
네.
네.
자,
자, 일단 오늘의 우리 또 주인공인 하평 씨가 먼저.
아유, 영광입니다.
더 차게 먹으면 맛있습니다.
야, 이 국수를 해 먹어도 맛있겠네요. 그럼 묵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괜찮아요?
맛있지?
먹어봐요.
없어졌어요.
이거 알라들 먹이면 너무 좋다.
아, 요거
이게 육수는 어머니께서 아까 다시마, 그리고 멸치, 그리고 무, 그리고 단맛 내는 그 양파 이렇게 푹 끓여서 이렇게 숙성하면 되는 거죠.
일반 묵처럼 조금 그 단단한 느낌보다도 요게 훨씬 더 소화가 잘 될 것 같아요.
물기를 더 따라내면 더 그게 찰랑찰랑 찰랑찰랑 찰랑하게 된다.
아,
맛있다.
소면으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밥 말아 먹어도 맛있고 특히나 이제 여성분들한테도 더 인기가 많으실 것 같은데요.
아, 그죠.
그러고 나이 드신 분, 소화 안 되는 분, 그래 뭉대
네. 그쵸. 근데 어머니 저 가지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가자. 먹어보세요. 응. 와, 이리 잡사봤어.
이렇게 해서 야, 이렇게 이래가지고.
응. 응.
자, 저 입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맛있어. 응. 응.
최고예요.
그러니까.
고추마이. 아이고, 고추마이 맛있다. 아유, 딴 사람은 이런 맛을 모를 거야.
와, 진짜 밥도둑이네요.
진짜.
야, 가지가 이렇게 맛있었나?
담백도 하지만 진짜 아까 말씀했듯이 되게 촉촉하고 식감도 되게 좋고
맛있다. 좀 안 짭잖아.
야, 저는 가지가 이렇게 맛있는 건지 몰랐네요.
자, 이제 이 치즈도 한번 먹었어.
치즈.
아이고, 이제 햇바닥.
가지 요리를 잘 또 접하지 못하는 지금 유아층들한테는 또 이렇게 치즈를 얹어가지고 해도 좋다 이거죠.
야, 좋다.
진짜 맛있지? 있잖아, 치즈 때문에 그렇고.
살아생전에 전 가지 요리를 진짜 좋아하는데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시중에서 재료도 구하기 편하고 정육점 가서 일단 좀 기름기 있는 고기로 이제 다져달라고 한 다음에
5,000원씩 이따만한 주더라.
취향껏 사람마다.
취향 따라. 나는 돼지고기를 많이 먹고 싶다 이러면 속을 조금 숟가락으로 파내요.
네.
파내고 양념해 놓은 그 고기를 속에다가 잡아놓으면 더 맛있어요.
그럼 속은 이제 다져가지고 양념으로 또 먹어도 되겠네요. 그죠?
아이고, 한 개 생각, 한 개 알려주면 10가지를 안다.
근데 요거는 그 가지 특유의 식감이 느껴지진 않습니다. 겉에 막 미끌미끌해서 별로 안 좋아한단 말입니다. 근데 요거는 정말 맛있습니다. 요거는. 근데 간도 딱 맞고. 두 번째 요게 그 돼지고기 신의 한 수네.
일단 너무 맛있고 이걸 먹어보니까 제가 떠오르는 그 소절이 있어요.
다 먹다.
이제 제가 사실 어머니의 손맛이 굉장히 그리웠거든요.
아하.
저도 이제 서울에서 혼자서 자취한 지 벌써 이제 10년이 넘었어요.
아이고.
오늘 너무 감사하고 거기에 보답해드리고자 허락만 해주신다면 떠올리는 가사 소절이 있는데 한번
아,
예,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좋죠.
들어봅시다. 예.
알겠습니다. 나를 꽃 피우기 위해 걸음이 되어버렸던 그을린 그 시간들을 내가 깨끗이 모아서. 감사합니다.
이야.
그냥
엄마 운다 울어 지금.
<laughs> 어머니가 항상 바쁘신 와중에 그 요리해 주시는 게 쉬운 건 아니었구나 하면서 느껴졌던 게, 다리도 아프실 텐데 계속 서서 정성스레 요리를 해주시는 그 마음에 너무 감사하고 오늘 이렇게 귀중한 또 음식과 귀중한 말씀, 또 이렇게 좋은 자리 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어디든지 음식 한다 하면 좋아서 막 죽게 살기로 가고 이러는데 이분이 그렇네. 노래하면 뭐 어디서 툭툭 튀 나오네. 우리도 요리한다 하면 싹 생각하면 이까면 또 신의 한 수 생각하고 이까면 신의 한 수 노래도 잘한다.
아유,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라도 뭐 먹고 싶고 이러면 어머니 뭐 해주세요 이래 하세요.
네.
나는 어머니보다 엄마가 낫다. 엄마 뭐 해줬어 이러면 해줄게요.
네, 엄마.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 음식은 이하평이었습니다.
<laughs>
이 세상 하늘 아래 평생토록 섬겨야 될 엄마의 손맛을 제대로 느꼈습니다. 제가 이야기하고 지금 제가 소름 돋았습니다 지금. 와, 소름 돋. 제가 얘기하고 지금 제가 소름 돋았어 지금. 자, 이것처럼 여러분들 기억 속 그리고 향수 속에 젖은 음식이 있으십니까? 이런 고스란히 녹아있는 이 음식들을 한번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디로 연락을 주시냐고요? 바로 여기 밑으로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명인아!
향신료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